안녕하십니까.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장 최진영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오픈하고 벌써 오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늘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통하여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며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을지 어린이집 선생님, 부모와 함께 늘 고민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어린이집과 가정의 동반자로서 언제나 소통하고 협력하며 문제 해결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함께 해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서 함께 호흡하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제구청장 이성문입니다. 어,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어, 벌써 오 주년 됐네요. 개관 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올해도 어, 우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뭐 휴관도 했다가 또 개관을 이렇게 반복해서 운영을 해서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센터장님을 비롯해서 직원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어, 비대면 사업 활성화해서 지역 내 어린이집과 그리고 가정에 다양하고 또 질 좋은 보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베란다 풀장 대여 사업을 통해서 가정에서 아이와 함께 비대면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육아 친화 분위기 조성에 기여하였고, 또 주민 제한 사업인 카시트 대여를 통해서 자녀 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이렇게 덜어줄 수 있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다양한 이런 사업으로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여 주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마음을 또 전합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센터를 이용해 주신 모든 우리 주민분들과 또 어린이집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단계적 일상 회복에 따라 더 나은 어, 맞춤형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연제구 육아지원센터 될 수 있도록 어, 연제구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이게 좀 사그라들고 종식이 되어서 어, 이렇게 화면이 아닌 직접 만나 뵙고 또 인사 나누고 얘기 나눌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 모두 또 힘내십시오. 화이팅!
반갑습니다. 연제구의회 의장 최홍찬입니다. 올 한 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휴강과 개강이 반복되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진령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장님 그리고 보육교사 및 직원들의 관심과 노력으로 인하여 올 한 해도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행복한 보육 여건을 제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이용해 주신 아이들과 부모님들께 감사드리며 또한 보육 일선에서 힘써주시는 원장님을 비롯한 보육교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녀들의 양육과 관련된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양질의 보육 환경과 보육 여건을 제공함으로써 아이 키우기 좋은 지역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저희 연제구의회에서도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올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유나, 세 살 유빈이 엄마 이수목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열 시가 되면 첫째를 등원시키고 둘째 유빈이와 함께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향합니다. 유빈이 돌잔치 끝나고 바로 작년 유월부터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시간제 보육을 이용을 했습니다. 어느덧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유빈이가 세 살이 되었네요. 센터에 일 년 넘게 다녔다고 이제는 눈 뜨면 엄마, 우리 어디 가요? 어린이집 가요? 엄마, 빨리 어린이집 가요! 라고 할 정도죠. 오늘도 유빈이는 보육실에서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이랑 재미있게 놀았죠? 라고 말도 합니다. 유빈이에게는 센터가 놀이터이자 어린이집입니다. 이제는 센터에서도 유빈이가 지나가면 모르는 선생님이 안 계실 정도로 어, 유빈 안녕? 먼저 인사해주시는 선생님들 인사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도 생생하네요. 아쉽지만 정말 헤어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앞으로 유빈이와 함께 해주신 모든 선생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둥지 어린이집 교사 김지연입니다. 저희 아이들은 센터 가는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선생님, 체험실 언제 가요? 묻고 다녀오면 얼굴에 함박 웃음으로 진짜 재밌었어요. 또 가고 싶어요. 를 외칩니다. 언제나 위생과 방역, 안전에 신경 써주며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에서 아이들 성장 발달에 맞는 흥미롭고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해주며 보육 조직원에게는 보육의 전문적 역량 강화 및 힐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롯데캐슬 골드퍼리 어린이집 원장 강선희입니다. 저희 어린이집은 개원 일 년차 어린이집으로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줌을 이용한 다양한 보육교직원 교육을 제공해줌으로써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움츠렸던 현장에 알맞은 다양한 방식의 보육의 길을 열어주셨고, 이를 토대로 다양한 연수에 참여해 정보를 얻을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문의사항에도 친절하고 신속하게 자세한 답변을 해주셔서 원활한 어린이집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며, 아이들에게 참된 보육과 교육을 해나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프로그램 지원 적극 부탁드리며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함께 발전하고 성장하는 동반자적인 어린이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재 어린이집 원장 김외숙입니다. 부모님들에겐 유익한 주제와 다양한 방법의 교육으로 자녀 교육에 대한 부모님들의 목마름을 채워주고 아이들에겐 눈높이에 맞춘 놀이 프로그램으로 놀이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주며 보육교직원에겐 꼭 필요한 교육으로 교직원의 책무를 다시금 일깨워주며 함께 즐기고 참여하는 힐링 프로그램으로 일상에 지친 교직원들에게 에너지원이 되어주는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우리 어린이집에겐 영원한 조력자이자 따뜻한 절친입니다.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운영 프로그램으로 많은 도움을 받는 기관으로서 그 감사함을 무한히 느끼며 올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해마다 풍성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진행하느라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의 수고까지도 읽을 수 있었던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린이집을 방문해 방역소독을 진행하여 클린한 어린이집을 만드는 데 앞장서는 모습을 보며 부모, 아동, 어린이집과 어깨동무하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행복도시 연제구가 되는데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적극 기여하고 있음을 확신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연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최진령 센터장님, 이재경 팀장님, 그리고 이하 모든 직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